박지현과 새로운 트로트 세대의 돌풍, 2025년 6월 그의 인상적인 수입과 음악 시장에 미친 영향력 탐구. 폭발적인 재능, 기록적인 수익. 엔터테인먼트 뉴스를 사랑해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연예계의 흥미진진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전해드리는 이 특별한 공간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최근 가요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트로트 스타 박지현 씨에 대한 심층 분석을 준비했습니다. 미스터 트롯 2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하며 대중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 그는 이제 명실상부한 차세대 트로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그의 놀라운 커리어 반전과 한국 음악 시장에 미친 지대한 영향력을 함께 살펴보시죠. 미스터 트롯 2분가 쏘아올린 박지현 신드롬. 박지현이라는 이름 석자가 대중에게 각인된 것은 단연 미스터 트롯 2분 무대였습니다. 방송 출연 전까지 그는 음악 팬들 사이에서도 낯선 존재였고 대중적인 인지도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러나 첫 무대가 공개되는 순간부터 그의 존재감은 남달랐습니다. 부드러우면서도 깊은 울림을 주는 음색, 완벽하게 조절된 호흡과 안정적인 고음 처리, 그리고 감정을 자연스럽게 풀어내는 섬세한 가창력은 심사위원들과 시청자 모두를 단숨에 사로잡았습니다. 경연이 거듭될수록 박지현 씨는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더욱 선명히 드러냈습니다. 그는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존중하면서도 세련되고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새로운 트로트의 가능성을 제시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가수를 넘어 무대 위에서의 풍부한 표정과 섬세한 제스처, 그리고 관객과의 진정성 있는 교감 능력은 그를 단순한 참가자가 아닌 하나의 브랜드로 만들었습니다. 특히 무대 밖 인터뷰에서 보여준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는 팬들에게 더욱 큰 호감을 안겨주며 그의 인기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비록 최종 우승자는 아니었지만 박지현 씨는 미스터트롯 2불을 통해 누구보다 강렬하고 지울 수 없는 인상을 남겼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 그의 인기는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팬카페 회원 수는 급증했고 SNS 팔로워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났습니다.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과 행사 출연 요청이 쇄도했으며 그의 이름은 이제 믿고 듣는 트로트 가수의 대명사가 되었습니다. 음악 방송, 예능 프로그램, 지역 행사 등 그가 등장하는 모든 무대는 관객들의 뜨거운 환호와 열띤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기록적인 수익 행진, 2025년 6월 7억 원의 경이로운 성과. 미스터트롯 2불을 통해 전국적인 스타로 발돋움한 박지현 씨는 2025년 6월을 기점으로 명성과 상업적 가치 면에서 놀라운 성장을 기록했습니다.
단 한 달 만에 그의 수입은 무려 7억 원에 달하며 이는 음악계를 넘어 연예계 전체에서도 경이로운 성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 엄청난 수익은 단순히 공연료에만 국한되지 않고 광고, 사업, 국내외 투어 등 다양한 경로를 통해 발생했습니다. 그의 수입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것은 역시 각종 행사 및 콘서트 출연료입니다. 미스터트롯 2분 출연 이후 그의 인기가 급상승하면서 국내외를 막론하고 수많은 무대에서 러브콜이 쏟아졌고 이에 따라 그의 출연료는 수직 상승했습니다. 현재 그의 행사 출연료는 회당 약 5천만 원대로 알려져 있으며 이는 경연 프로그램 출연 전과 비교했을 때 몇 배 이상 상승한 금액입니다. 이러한 수치는 박지현 씨가 음악계와 방송계에서 얼마나 빠르게 그리고 확실하게 자신만의 입지를 다졌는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지표입니다. 또한 박지현 씨는 광고 업계에서도 가장 주목받는 모델로 급부상했습니다. TVCF는 물론 디지털 플랫폼을 아우르는 다양한 캠페인에 출연하며 전천후 아티스트로서의 입지를 굳혔습니다. 일부 보도에 따르면 그는 현재 본인의 이름을 활용한 개인 사업에도 발을 들이며 활동 영역을 넓히고 있다고 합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가수로서의 수입을 넘어 하나의 강력한 브랜드로 성장할 가능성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그의 성공은 단순한 인기를 넘어 꿈을 향해 끊임없이 나아가는 젊은 아티스트의 진심과 노력, 그리고 그 노력이 결실을 맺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박지현, 진정한 아티스트로 거듭나다. 동료 가수의 시선. 같은 무대에서 활동하는 동료 가수로서 박지현 씨가 이처럼 행사 섭외 1순위로 불리는 데에는 확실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단순히 인기가 많아서가 아니라 무대 안팎에서 보여주는 그의 태도와 실력, 그리고 그만의 진정성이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선 무대 위에서의 박지현 씨는 화려한 꾸밈이 없지만 그 자체로 분위기를 압도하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하고 편안한 이미지, 차분한 말투, 그리고 항상 흔들림 없는 무대 매너는 그가 얼마나 프로페셔널한 아티스트인지를 보여줍니다. 연령대에 관계없이 누구나 호감을 느낄 수 있는 스타일이며 이는 그의 폭넓은 팬층 형성의 기반이 됩니다. 무엇보다도 박지현 씨의 목소리는 트로트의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깊은 감정선을 유지하면서도 과하지 않은 표현, 곡을 해석하는 섬세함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저 역시 같은 가수로서 그의 무대를 볼 때마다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트로트를 이렇게 세련되게 풀어낼 수 있다는 것을 박지현 씨가 몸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대 밖에서도 박지현 씨는 일관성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SNS나 방송에서도 과장 없이 진솔하게 팬들에게 다가가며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꾸준하고 진정성 있는 소통은 시간이 지날수록 팬들에게 더욱 깊은 신뢰를 쌓게 만들고 그의 이미지를 단단하게 지켜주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박지현 씨가 단순히 지금 뜨고 있는 가수가 아니라 앞으로도 꾸준히 무대에서 보고 싶은 진짜 아티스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으며 후배인 저에게도 큰 자극과 영감을 주는 존재입니다. 젊은 세대가 이끄는 트로트의 부활, 박지현의 역할. 한때는 중장년층만의 음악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최근 몇 년 사이 눈에 띄게 부활하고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그 부활을 이끄는 주체가 다름 아닌 젊은 세대의 아티스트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최근 한국 음악 시장은 확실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중은 이제 단순히 팝의 화려함에만 집중하지 않고 오히려 과거의 음악에서 진정성과 감성을 찾아내고 있습니다. 트로트는 바로 그 흐름 속에서 다시금 주목받고 있는 장르입니다. 담백한 가사, 감성적인 멜로디, 그리고 인생을 노래하는 듯한 정서는 MZ세대에게는 오히려 신선한 감성 복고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트렌드를 대표하는 인물 중 한 명이 바로 박지현 씨입니다. 그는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 등 또래 트로트 아티스트들과 함께 전통 트로트를 젊은 감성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방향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기존의 것을 무작정 바꾸려 하지 않고 트로트가 지닌 고유한 감정과 정서를 지키면서도 편곡, 무대 연출, 스타일링 등에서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젊은 세대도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박지현 씨의 무대는 늘 절제되어 있으면서도 섬세하고 과하지 않으면서도 마음을 울리는 감동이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를 단순히 부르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방식으로 소화해냅니다. 그 결과 트로트는 더 이상 옛날 음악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의 사람들에게도 공감과 위로를 줄 수 있는 현재 진행형 음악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박지현과 같은 아티스트들의 등장으로 트로트는 세대 간의 경계를 허물며 다시 대중의 품으로 돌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음악을 진심으로 대하는 젊은 예술가들의 노력과 열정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트로트 아이콘, 박지현의 미래. 박지현 씨는 단순히 미스터트롯 2분 이후 주목받은 신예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새롭게 정의하고 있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을 절묘하게 조화시킨 그의 음악은 트로트가 더 이상 옛 음악이 아닌 다양한 세대가 함께 공감하고 즐길 수 있는 장르라는 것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탄탄한 실력과 뚜렷한 음악적 색깔, 그리고 일관된 이미지 관리까지 겸비한 그는 국내를 넘어 글로벌 무대에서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트로트 아이돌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전통을 고수하면서도 시대에 맞는 변화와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모습은 K-팝 중심의 대중음악 시장 속에서 트로트가 다시 조명받을 수 있도록 만드는 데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시작된 그의 여정이 이제는 하나의 음악적 흐름을 바꾸는 상징으로 확장되고 있는 것입니다. 박지현 씨는 과거의 음악을 현재로 가져와 새로운 의미를 불어넣는 아티스트로서 트로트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문화 전체의 변화를 이끄는 대표적인 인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눈부신 활약이 기대되는 가운데 그는 트로트의 세계화를 이끄는 주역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트로트의 새로운 지평을 열다, 그의 영향력과 앞으로의 기대. 앞서 언급했듯이 박지현은 단순한 신인 가수를 넘어 트로트라는 장르 자체를 재정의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공은 한국 대중음악 시장에 의미 있는 변화를 가져왔으며 이는 비단 트로트 팬덤에만 국한되지 않습니다. 박지현의 등장은 트로트가 젊은 세대에게도 매력적인 음악이 될 수 있음을 증명하며 음악 산업 전반에 걸쳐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세대 통합, 젊은 팬덤의 유입. 과거 트로트는 주로 중장년층이 즐기는 음악이라는 인식이 강했습니다. 그러나 박지현을 비롯한 젊은 트로트 가수들의 활약은 이러한 고정관념을 깨부수고 있습니다. 박지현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정서를 유지하면서도 세련된 편곡과 현대적인 무대 연출을 통해 젊은 세대에게도 어필하고 있습니다. 그의 노래를 들으며 트로트의 매력에 새롭게 눈을 뜬 젊은이들이 늘어나면서 트로트 팬덤의 연령층이 점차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트로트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중요한 발판이 될 것입니다. 박지현, K-트로트의 글로벌화 가능성. K-팝이 전 세계를 휩쓸고 있는 가운데 박지현은 K-트로트의 글로벌화 가능성을 엿보게 합니다. 그의 안정적인 보컬 실력과 뛰어난 무대 매너는 언어의 장벽을 넘어 감동을 선사할 수 있는 보편적인 예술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트로트가 담고 있는 한국적인 정서와 감성은 해외 팬들에게 K-팝과는 또 다른 신선함과 매력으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박지현이 국내에서의 성공을 발판 삼아 해외 무대에서도 활약하게 된다면 K트로트의 위상을 높이고 한국 음악의 다양성을 전 세계에 알리는 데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티스트로서의 박지현, 끊임없는 성장과 도전. 박지현의 성공은 단순히 타고난 재능에만 기인한 것이 아닙니다. 그는 미스터트롯 2분 출연 전부터 꾸준히 실력을 갈고 닦았으며 방송 출연 이후에도 끊임없이 새로운 시도를 통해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그의 무대에서는 항상 새로운 감동과 즐거움을 기대하게 되며 이는 아티스트로서 박지현이 지닌 무한한 성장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그는 어떤 새로운 음악과 무대로 대중을 놀라게 할지 그의 행보에 귀추가 주목됩니다. 사회적 영향력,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 박지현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겸손하고 진솔한 태도로 팬들과 소통하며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파하는 선한 영향력의 아이콘으로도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그의 성실함과 진정성은 많은 젊은이들에게 꿈을 향해 노력하는 동기를 부여하며 사회 전반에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의 모습은 박지현이 단순한 일회성 스타가 아니라 오랜 시간 대중에게 사랑받는 아티스트로 남을 수 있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박지현, 미스터트롯 2분가 쏘아 올린 작은 공. 박지현의 성공 스토리는 단순히 한 가수의 개인적인 성취를 넘어섭니다. 이는 미스터트롯 2불라는 프로그램이 한국 트로트 역사에 던진 거대한 파장, 그리고 그 파장을 타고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는 젊은 아티스트들의 활약을 상징합니다. 미스터트롯 시리즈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올드하다는 편견을 깨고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적인 음악으로 자리매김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 중심에는 임영웅, 이찬원, 영탁 등 수많은 스타들이 탄생했지만 박지현은 그 중에서도 2025년 현재 가장 뜨겁게 떠오르는 주역 중 한 명입니다. 그가 보여주는 무대는 미스터트롯 2분가 추구했던 가치, 즉 전통 트로트의 깊이와 현대적인 감각의 조화를 완벽하게 구현합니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고음과 기교를 자랑하는 것을 넘어 곡이 가진 메시지와 감정을 섬세하게 전달하며 듣는 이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이는 박지현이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음악적 내공과 무대에 대한 진지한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미스터트롯 2분 출연 전, 그는 이름 없는 가수로 힘들게 버텨왔지만 그 모든 시간이 지금의 박지현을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려운 시기에도 음악에 대한 열정을 놓지 않고 꾸준히 연습하며 자신만의 음악 세계를 구축해온 그의 노력은 대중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 팬덤 문화의 확장, 박지현 효과. 박지현의 인기는 단순한 방송 인기를 넘어 강력한 팬덤 문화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의 공식 팬카페는 물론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와 SNS에는 그의 활동을 응원하고 지지하는 팬들의 목소리가 넘쳐납니다. 팬들은 그의 무대 영상 클립을 공유하고 출연하는 방송 프로그램을 시청하며 앨범 구매와 음원 스트리밍을 통해 적극적으로 소비 활동에 참여합니다. 이러한 팬들의 뜨거운 성원은 박지현이 지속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든든한 버팀목이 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박지현의 팬덤이 특정 연령대에 국한되지 않고 젊은 세대부터 중장년층까지 폭넓게 형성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그가 선보이는 트로트가 세대 간의 장벽을 허무는 보편적인 감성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젊은 팬들은 박지현의 세련된 비주얼과 현대적인 무대 연출의 매력을 느끼고 기존 트로트 팬들은 그의 안정적인 가창력과 깊이 있는 감성 표현에 열광합니다. 이처럼 다양한 연령대의 팬들이 한마음으로 박지현을 응원하며 만들어가는 팬덤 문화는 트로트 장르의 외연을 확장하고 더 나아가 K-팝 팬덤 못지않은 강력한 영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팬들은 단순한 소비자에 머무르지 않고 자발적으로 그의 홍보 활동에 참여하기도 합니다. 박지현의 이름으로 기부 활동을 펼치거나 각종 시상식에서 투표를 독려하는 등 적극적인 팬심을 드러냅니다. 이러한 팬덤의 움직임은 박지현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그의 활동 영역을 더욱 넓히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트로트의 미래, 박지현의 역할. 박지현은 단순히 트로트 가수로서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장르의 미래를 제시하는 중요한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는 트로트가 과거의 유산에만 머무르지 않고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전통적인 트로트의 서정성의 팝, 발라드 등 다른 장르의 요소를 자연스럽게 접목하여 새로운 트로트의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는 트로트가 특정 세대만을 위한 음악이 아닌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대중음악으로 거듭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박지현은 음악 외적인 활동을 통해서도 트로트의 위상을 높이고 있습니다. 예능 프로그램 출연, 광고 모델 활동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약하며 대중과의 접점을 넓히고 있습니다. 그의 밝고 긍정적인 이미지는 트로트에 대한 고정관념을 깨고 젊고 트렌디한 장르라는 인식을 심어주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박지현이 걸어갈 길은 한국 트로트의 미래를 가늠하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그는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새로운 음악적 시도를 통해 트로트의 지평을 넓혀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그의 활약은 트로트 후배들에게는 긍정적인 자극이 되고 대중에게는 트로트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박지현의 성공은 트로트가 K-팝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한국 대표 음악 장르로 성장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증명하며 그의 행보는 앞으로도 한국 음악계에 큰 영향력을 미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박지현 씨가 앞으로 더 멀리 나아가며 트로트를 세계로 알릴 수 있는 아티스트가 될 거라고 생각하신다면 아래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 연예뉴스 채널에서 전해드리는 더 많은 스타 이야기, 음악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